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름철 후쿠시아 삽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봄 5월달, 6월달에 걸쳐서 꽃을 많이 봤을 겁니다. 예쁘게. 그런데 7월달 들어서서 온도가 높아지고 또 습도가 높아져서 이렇게 이파리가 싹 떨어집니다. 병든 것처럼 이렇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험을 들어야 됩니다. 근데 이 큰 걸로 이렇게 보관하기는 너무 부피가 커서 삽수를 채취해서 삽목으로 보험을 들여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삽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삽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단계적으로 준비를 해놨습니다. 일단 상토를 준비합니다. 저는 피트모스로 준비했습니다. 보습력이 좋은 피트모스를 사용해도 되고, 만약에 피트모스가 없다 그러면 깨끗한 상토를 사용해도 됩니다. 또 상토가 없다 그러면은 그냥 물꽂이를 해도 됩니다. 이렇게 물꽂이를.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화분은 7cm 화분을 준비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물꽂이는 그냥 이렇게 커피잔을 준비했습니다. 자, 그러면 방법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흙을 이렇게 담습니다. 담아 가지고 이렇게 넣고 물을 먼저 줍니다. 물을 먼저 주고 삽수를 채취를 합니다. 자, 삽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끝에 상순을 채취해서 하는 방법이 있고, 또 마디순을 채취해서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후쿠샤는 상순을 채취해서 하는 것이 가장 뿌리가 잘 내립니다. 안전하고. 그런데 상순이 없었을 때는 이렇게 마디순을 해도 괜찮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덥다 보니까 이 상순이 개형화가 많이 됐을 겁니다. 쪼그라들고 또 새순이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망가진 걸 삽목하는 것보다도 깨끗한 걸 삽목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상수를 이렇게 채취를 합니다. 자, 채취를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이렇게 가위를 사용해서 이 줄기를 끝을 자르면은 물관이 손상될 수가 있습니다. 가위질을 하면서 찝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날카로운 칼로 이렇게 자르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수분 증발이 많이 되니까 잎을 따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채취를 해놨습니다. 자, 이것을 이렇게 세 개 이렇게 꽂습니다. 세 개나 네 개 이런 식으로 나란히 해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삽수가 삽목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반대로 이제 마디순, 이렇게 상순이 망가져 가지고 마디순을 삽목을 하는 겁니다. 자, 근데 잎이 너무 크면은 수분 증발이 잘 돼서 금방 말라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잎이 큰 것들은 이렇게 잘라주는 겁니다. 반철씩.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 개씩 이렇게 삽목을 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자, 이 방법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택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는 아이고 흙도 없고 삽목도 없고 삽목을 줄 모른다. 그럼 물꽂이를 하면 됩니다. 자, 물꽂이 했을 때 삽수는 보통 상순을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길이는 한 5cm에서 한 7cm 정도. 그리고 여기서 중요할 점은 뭐냐면은 물을 푹 담그면 안 됩니다. 최소한 1cm 정도 이상, 1cm 이하로 담그는 게 가장 좋습니다. 물을. 자, 이렇게 지금 커피잔에다 1cm 정도 물을 담아 놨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꽂아 놓으면 됩니다. 자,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물을 너무 많이 담아 놓으면은 숨을 못 쉬어서 뿌리가 썩어 줄기가 물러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이 삽수가 너무 약간 좀 탄탄한 가지를 해야지 뿌리가 잘 내립니다. 너무 연한 가지를 내면 물에 의해서 녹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삽목할 때는 이렇게 굵은 가지보다는 보통 한 연한 가지가 삽목이 잘 됩니다. 후쿠샤는. 근데 물꽂이 할 때 너무 연한 거면 녹아버릴 수 있으니까 약간 굵은 가지를 해도 괜찮습니다. 단단한 가지를. 자, 물꽂이는 방법이고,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은 뭐냐면 이제 보관을 잘 해야 됩니다. 이렇게 삽목해 놓고 후쿠샤는 햇빛에 놔두면 안 됩니다. 그늘 쪽에 놔둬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저는 이제 이렇게 여러분들이 밀폐 삽목이라고 이제 이 커피잔을 이용합니다. 커피잔. 자, 커피잔 속에다 이걸 톡 집어넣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후쿠샤는 물을 말려버리면 뿌리가 안 내리고 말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 흙에다가 한 0.5mm 정도 물을 채워 놓습니다. 이 커피잔에다. 그리고 이렇게 쏙 집어넣습니다. 그럼 이렇게 물이 이렇게 쫙 이렇게 항시 이 정도를 유지해 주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쏙 집어넣고 물을 했는데 이건 지금 물을 아직 안 부었습니다. 보통 한 0.5mm 정도 이렇게 물을 채워놓고 항시 촉촉한 상태로 이렇게 관리하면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점은 뭐냐면은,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밀폐 삽목이라는 걸 합니다. 밀폐. 자, 이렇게 놔두면은 금방 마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뚜껑을 닫습니다. 커피잔 뚜껑을 이렇게 닫아 놓고 이렇게 놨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닫아 놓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닫아 놓습니다. 자, 이렇게 닫아 놓으면은 이 수분이 일정한 온도를 유지해 줍니다. 이 온도를, 일정한 온도를. 예, 습도가 있기 때문에. 대신에 이렇게 이제 약간 숨구멍은 내줘야 됩니다. 이렇게 숨구멍은. 너무 크게 주면 또 말라버릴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숨구멍을 내주고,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점 또 뭐냐면은 환경을 맞춰줘야 됩니다. 햇빛을 보여주면 안 되고 그늘진 곳에 밝은 그늘, 예를 들어 LED 등이나 아니면 약간 밝은 그늘 쪽에다 놔두면은, 이렇게 놔두면 한 2주나 3주 정도 했으면 이렇게 뿌리가 내립니다.
근데 물꽂이 한 것들은 뿌리가 내려도 가짜로 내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흙에서 뿌리를 내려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좀 깨끗한 흙에다 다시 심으면 됩니다. 자, 반대로 여기다 이렇게 심은 것들은 나중에 한 2주에서 3주 정도 지나면 뿌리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이제 그때 분갈이 해도 되는데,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8월달, 지금 7월달에 삽목해서 8월달, 9월, 8월 말 정도에 분갈이를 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여름을 나는 겁니다. 그러면 보험용이 이렇게 됐습니다. 그래 여러분들이 후쿠샤를 보존을 하려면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농장에는 어떻게 삽목을 하냐? 자, 이렇게 삽목을 해 놓은 겁니다. 자, 잎이 큰 것들을 이렇게 반절로 잘라 놓고, 이렇게 저도 여기에 물을 한 1cm, 0.5mm 정도 이렇게 물을 채워 놓습니다. 이 후쿠샤는 그 정도로 물을 좋아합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여름철에 보험용으로 후쿠샤 삽목을 어떻게 하냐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